자, 한 역사가가, 자, 요거 of 동그라미 쳐보세요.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들은 소녀에 관해서 말했다. 그들은 말한다. 요렇게 쓸게요. say라고. That 이하라고 말한다. 요렇게 쓰죠, 보통. 그런데 무엇에 관해서 that 이하라고 말한다 할 때 of A를 씁니다. A에 관해서 that 이하라고 말한다. 그래서 about을 절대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가 절 수동태로 들어가면, 그러니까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바꿀게. It is said 이렇게도 잘 나와요. of A, that 이렇게 또 많이 쓰죠. A에 관해서 that 이하라고 사람들이 말한다. 절수동태는 일반인 주어를 내세워서 해석하라 그랬죠. 그래서 왜 일반인 주어를 내세워서 해석해야 되죠? 객관성을 확보하기 위한 장치고, 그치? 그래서 저자의 생각이 아니고 저자도 들은 얘기니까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했죠. 자, 그래서 역사가들이 역사에 관해서 뭐라고 얘기할까요? 역사니까 역사가들은 역사에 대해서 좋게 얘기하겠죠. 그치? 그것은 역사는 현재를 devour, 게걸스럽게 먹는 거죠. 우걱우걱 삼켜버리는 거야. 즉, 과거가 현재를 devour 한다는 얘기는 과거가 현재를 결정한다는 얘기죠. 그치? 역사가가 한 말이니까 뭐 역사가 중요하다고 말하겠죠. 자, 일단 형광펜 칠하고 갈게요. 자, 나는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야. 그가 의미하는 것을. 그럼 뭔 말인지 나는 동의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나 과학에서 그것은 확실히 뭐다? 과학에서 봤을 때는, 역사가 아니라 과학에서 봤을 때에는 빨간 색깔 들어가야죠. The other way about. The other. 자, 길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게 뭐예요? One way죠. 그러면 일로 가는 건 뭐예요? The other way죠. 그러니까 정반대라는 뜻이야. 정반대. 블랙 정반대. 즉 다시 말하면은 뭐가 과거를 devour 하는 거야? 그러면 정반대라면서 아이고.
자, 정반대니까 얘하고 반대말 화살표 요렇게 연결하면 되겠네요. 그치? 이것은 뭔가다 extenuate 하는 이 ten이 붙으면은 뭔가 이렇게 thin, 얇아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extenuate 하면은 경감시키다죠. 경감시키다. 뭔가 이제 정상을 참작하다 뭐 이런 뜻도 있고요. 아무튼 이 단어 모르면 그 뒤에 거 읽어야죠. 그죠? 여기에 현혹되면 안 돼요. 과학자들이 misguided 됐다는 얘기는 뭐야? 잘못된 무관심을 뭐라고 할까? extenuate 하는 뭔가이다. 역사에 대한 개념의 역사에 대한 자, 아무튼 과학자들은 지금 뭐를 중요하다고 할까요? 자, 미래라고 쓰면 안 돼요. 왜? 본문에 미래에 관한 단서가 없어요. 그쵸? 두 번째, 그러니까 단서를 가지고 푸는 게 논리 문제인데 내 생각대로 푸는 게 아니야. 그리고 과거가 과거를 살핀다? 현재가 과거를 삼킨다. 이래야지 이제 정반대가 되는 거죠. 그치? 있나요?